동탄에서 일꾼 진석범 화성시을 국회의원 예비 후보님의 연설을 큰 박수와 함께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우, 일부러 조그만 거를 사무실을 만들길 잘했습니다. 네, 굉장히 많아 보이고요. 네, 진짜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우리 추미애 장관님이 이 자리에 함께 있는 것만으로 해도 어, 제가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 장아리라는 책을 보고 어, 그 책을 다 읽고 나서 어, 제가 되게 어, 지금도 좀 뭉클한데요. 우리 추 장관님이 어, 혼자 싸우, 싸웠어요. 이 용건석하고. 네. 네. 근데 저는 이 용건석이 굉장히 어, 이름이 잘, 어, 굉장히 뭐 심도 있게 만든지 알았더니 그날 제가 배신을 당했죠. 용산의 건이 서, 성렬이었던 거예요. 그날 알고 어, 제가 어, 마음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 책을 보면 어, 우리 용건석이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다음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결코 이 당에게는 정권을 뺏어와야지만 우리가 그 좋은 세상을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장관님을 뵙고 또 자, 장아리 얘기만 하면 자꾸 뭉클해서 예, 이쪽을 보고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농담이고요. 어, 우리 어, 제가 십이월 달에 갑자기 대구에서 좀 보재요. 제가 볼 일이 없는데, 근데 어, 딴지일보 대구당에서 저를 인터뷰해보겠다고 오라고 해서, 아니 당원이 부르니까 가겠다. 또 아까 또 뭉클하게 또 여기서 또 뭉클하게 하시니까 또 제가 또 살짝 어, 제가 F거든요. F. 이에스 F, 에프피인데 그래서 눈물이 많아요. 근데 그때 찾아뵙고 인터뷰했습니다. 대구가 민주당의 험지입니다. 근데 거기서 당원들이 너무 힘겹게 싸우는 모습을 보고 또 뭉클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번에는 가운데를 두고 하겠습니다. 예, 저분을 봐도 제가 또 뭉클하기 때문에. 근데 하필 이 두 분이 다 대구 출신이세요. 우리, 예, 우리 추 장관님도 그렇고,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근데 이렇게 편한, 어떻게 보면 편한 서울 경기도에서 우리는 과연 얼마나 노력했느냐라고 한번 반성을 해봅니다. 근데 또 하나의 험지가 있었습니다. 경기도 화성을 우리 민주당의 험지입니다. 현역 의원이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보니까 어느 누구도 싸울 수 없었습니다. 싸웠다가는 몰래 맞았습니다. 그래서 저래도 몰래 맞고자 나왔습니다. 현재 여기 계신 민주당원, 우리 동탄 주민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민주당의 변화, 화성을의 변화를 위해서 제가 출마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때문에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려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응원과 변함없는 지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구월부터 여기 계신 분은 윤석열 정부랑 안 싸우시더라고요. 미쳤죠? 제가 괜히 구월부터 일 인 시위 하겠다고 팻말 들고 이 동탄 지역의 주요 타겟에서 했더니 아직까지 해야 되는 마음 아픈 게 있습니다. 좀 늦게 했어도 될 걸 너무 일찍 해서 어, 아침 새벽부터 제 일과는 길어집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변함없는 지지와 응원을 해주고 계신 거라 저는 믿습니다. 이번 총선은 윤석열 정부가 올해, 작년에, 앞으로도 외교, 민생, 경제, 국방 어디든 사고를 치고 다닐 걸 뻔히 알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좀 전에도 말씀 주셨습니다만 아홉 차례에 걸쳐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런 정권이 어디 있습니까? 마지막 거부권 행사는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우리 자녀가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어떻게 거부합니까?
자녀가 없어서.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조사에서 정말 알고 싶은 게 이분들이 돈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 알고 싶은 건 과연 왜 우리 아이가 죽어야 됐는지를 확인하고 싶었던 것 뿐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되죠. 따라서 이십이 대 국회에는 정말로 민주당 후보들이 여러 곳에서 꼭 승리해서 그와 같은 무도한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는 것을 막아내야 됩니다. 몇 석이 부족했습니다. 거부권 행사하면 방법이 없어요.
좀만 더 우리가 힘이 있었으면 그걸 막아낼 수 있을 텐데 이십이 대는 우리 이십일 대도 그래서 민주당에 표를 몰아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현, 현역 의원들이 그걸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십이 대에 출마하는 민주당 후보들은 약속 지키고 그것을 수행하는 사람만이 다음 총선에서도 뽑아주게끔 만든다면 열심히 하지 않겠습니까? 그거에 앞장서는 진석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은 윤석열 정권의 심판과 그 윤석열 정권에 함께 행동한 사람들을 정말 벌주는 또 확인해주는 그런 세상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실 거죠? 네. 민주당은 새로운 도전의 앞에 서 있습니다. 당원이 중심인 민주당이어야 됩니다. 왜 천 원짜리 당원이 무섭지 않습니까? 이백사십만, 오십만이 되는 천 원짜리 당원이 무서운 민주당이 돼야 됩니다. 왜 국회의원이 무서워야 됩니까? 당원이 무서워야 되죠. 네. 선거제도 당원한테 물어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온라인 투표 다 됩니다, 지금은. 그러면 당원에게 물어봐서 그게 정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민주당이 집권하려고 하면 우리가 주인이 돼야 되겠죠. 저 약속하겠습니다. 당원존 만들겠습니다. 네. 왜 일부의 친한 당원만이 이 사무실 공간을 장악해야 됩니까? 이 지역에서 민주당 후보가 당선된다면 그 당선된 후보와 함께 싸운 민주당원이 주인이어야 됩니다. 그분들이 이곳도 주인이어야 됩니다. 그분들과 함께 민주당의 새로운 변화, 또 민주당의 앞으로의 개혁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 새로운 미래를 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어, 끝낼게. 어. 네, 저희는 되게 젊은 캠프입니다. 네, 이렇게 어린 당원부터 네, 어르신들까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어, 제가 제일 연장자입니다. 우리 선대위원장님 빼고 어, 다 젊은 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동탄이라는 지역이 젊은 도시입니다. 동탄맘, 동탄파파가 부정적 인식하에 말도 안 되는 동탄맘으로 어, 욕먹고 있는 그런 곳이 아니고 새로운 변화, 새로운 미래를 약속할 수 있는 문화와 예술이 공존하는 그런 도시 동탄입니다. 따라서 우리 젊은 도시인 만큼 이들을 위한 정치, 이들과 함께 변화를 위한 정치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대동세상에서 모든 시민과 우리 주민들이 함께 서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나겠습니다. 저 진석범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진석범과 함께 꼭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연설문이었고요. 덥고요. 네. 정말로 감사드려야 될 몇 분이 계셔서 우리 어 제가 촛불행동 집회 저희는 매달 한 번 전국 집회는 꼭 갑니다. 네. 근데 점점점 마음이 아픕니다. 추, 춥다 보니까 어, 오시는 분들이 좀 줄어들어요. 자, 여기 오신 분들 다 민주 시민들이시잖아요. 네. 우리 이월 달에도 세 번째 주에는 촛불행동 집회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꼭 저랑 함께 거기서 만났으면 좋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노혜정 씨도 거기서 만나서 또 우리 민주시민이시로 이신데 마산에서 어, 우리 광화문에 그렇게 어, 자주 함께 해주고 있었고요. 우리 딴지일보 대구당 분들도 그렇고 이 민민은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개소식을 준비하면서 고민한 게 있습니다. 저희는 좀 당원 중심으로 우리 젊은 또 우리 어, 정말 민주당의 개혁을 원하는 우리 당원들이 와, 나와서 저를 어, 함께 이야기해 주시는 그런 어, 개소식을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서 혹시 이게 불편하신 분이 계셨다면 사과드리고요. 어, 또 이해도 좀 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당원이 목소리 낼 수 있는 그런 곳으로 함께 좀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 아까 텔레비전에서 우리 어, 함께 해줬던 우리 착한 삼촌이나 이은경 씨도 다 우리 촛불행동에서 함께 어, 만나서 어, 우리 함께 윤석열 정부와 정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분들이 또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근데 좀 몇 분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우리 우리 김재기 노인일자리 센터장님, 그 다음에 우리 아까 강명수 서민금융 센터장님, 또 우리 이상찬 우리 희망디딤돌 센터장님, 요 세 분이 저랑 경기복지재단에 우리 함께 하셨던 우리 센터장님들이셔서 다시 한번 너무도 감사함을 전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당원이.